안녕하세요, 레인보우노트입니다.
다들 저희 광안리라는 곡 아시죠? 저희 광안리가 업던 채널을 통해 환경을 위한 곡으로 재탄생되었습니다. 네, 다른 뮤지션들과 작업을 했는데요. 너무너무 영광이고 재밌게 작업을 했어요.
네, 무엇보다 해양 정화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는 케이티앤지와 함께 업사이클링과 관련된 라이브 무대를 꾸밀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업던 채널에서 입은 이 옷이 어, 재활용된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백 퍼센트 재활용 원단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업사이클링 의류도 입고 환경을 위한 노래도 부르고 플로깅까지 하니까 굉장히 뿌듯하네요.
맞아요. 저희 이공이공도 부산에서 환경을 위한 노력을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부산의 랜드마크라고도 할 수 있는 상상마당 부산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또 영광이었습니다. 저희가 오늘 착용한 이 가방이 폐비닐을 재활용하여서 굉장히 친환경적인 그런 가방이었습니다.
노래 취지에 맞기도 하면서 너무 예뻐가지고 저희가 이거 착용하는 내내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아, 네, 저희 순순이가 업사이클링이 결합된 라이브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아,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이라 생각합니다.
와우. 사실 오늘 저희가 어, 촬영할 때 신었던 이 신발도 사실 폐타이어로 만들어진 신발이란 거 알고 계셨나요?
근데 폐타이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 정도로 디자인이 너무 좋았거든요.
아, 진짜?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거를 신고 플로깅을 할 생각입니다.
짱 예쁜데?
사실 문화 인프라나 이제 뮤지션분들이 수도권이나 서울에 집중되어 있는데 저희 이런 채널을 통해서 저희 부산에 좋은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런 분들을 또 소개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올해 드디어 상상마당 <laughs> 부산이 전 개관을 합니다. 저희 씨지브이하고 에프앤비를 비롯해서 공연, 전시, 또 디자인 마켓 등 다양한 문화생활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문화소통의 일 번가로 저희가 자리 잡겠습니다. 케이티앤지 상상마당 부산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상상 스타트업 캠프 이 기에 참여했던 나빔의 대표 김지은입니다. 상상 스타트업 캠프에서는 더 이상 활용되지 않는 한복 자원을 재사용해가지고 리사이클링하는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레인보우 노트가 예쁜 저희 나빔의 옷을 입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도 이에스지 사업이 있다면 꼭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구한테도 무해하고 진보적인 패션주의자들을 위한 recycle 패션 브랜드 그라인입니다. 이공이공 분들이 입으시는 옷은 어, 버려진 폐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옷이고, 심지어 이러한 원단들이 소각되는 위기에 처해 있는 걸 저희가 다시 수거를 해서 탄생한 옷이거든요. 이공이공 분들이 저희 옷을 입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도 앞으로 환경에 피해가 되지 않는 그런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저희 브랜드 희는 일상에서 쓰이고 버려지는 비닐봉지들을 사용해서 다양한 업사이클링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저희 희의 스코슈 제품을 착용하시고 뮤지션분들이 공연을 해주셨는데요. 비닐 쓰레기가 또 해양을 오염시키는 원인 중에 하나로 알고 있는데 이런 뜻깊은 행사에 함께 보여질 수 있어서 정말 의미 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저희 트레드앤그루브는 상상 스타트업 오 기 우수팀으로 선정되어 현재 상상플래닛에 입주해 있고요. 환경적, 사회적 문제를 일으키는 폐타이어를 수집한 다음 저희만의 가공 방식을 거쳐 신발로 재탄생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해양 환경 보호 라이브에서 뮤지션 분들이 저희 신발을 신고 직접 공연도 해주시고 특히 플로깅을 해주셔서 저희에게도 정말 의미 있는 참여가 된 것 같습니다.